오늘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물질 축복하는 분명한 이유는 이렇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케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믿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도 부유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평신도 생활과 목회자 생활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제가 그를 눈으로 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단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기 시작할 때부터 대대로 흐르는 빈곤의 고통이 서서히 성령 역사로 청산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제가 빈곤의 고통을 청산하지 못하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돼요. 이 말씀의 내용을 적용하는 첫째, 제가 적용하여 효과가 나타나고, 둘째, 저희 교회 성도에게 적용하여 효과가 나타나고, 셋째, 저희가 성령투 내적치유 집회 실제는 가난과 탈출, 물질 축복 세미나에 적용하는 오신 분들의 빈곤의 문제가 해결되는 임상적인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책도 발견했어요. 물질 축복 받는 법. 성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빌립보 2장 18. 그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잘 되어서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 그 소리예요. 여러분들 다 잘 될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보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물, 여러분 하나님 제일 좋아해요. 아이, 여러분 큰 교회를 보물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보물로 생각한다니까 자꾸 헷갈리는 소리지만 눈에 보이는 거 자꾸 짚질라고 그러지 말어. 자꾸 여러분 자기가 하늘나라 성전 되려고 노력해요. 착각 속에 지내지 말고. 그래야 여러분 재정의 고통이 해결돼요. 하늘나라 성전이 되어야. 내가 건물 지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착각 속에 지내지 말아요. 어떤 사모님 같이 목사님 우리가 개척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부흥해가지고 교회까지 지었는데 우리 딸 하나님 걸 저렇게 만들어. 에이, 자기가 관리했어야지. 어떻게 하나님 그거 한다고 해줘. 착각 속에 지내지 말아요. 신앙생활 똑바로 하셔야 돼요. 그게 사모님의 잔재예요. 뭘 하면 하나님이 해준다. 에이, 하나님은 그거 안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도움 안 받아도 다 하세요. 홀로 계신 분, 스스로 있는 자예요. 착각 속에 지내지 말고 하나님 은혜로 자꾸자꾸 찾아서 해결해가지고 하나님 나라 천국이 돼가지고 내가 잘 되어 하나님이 잘 돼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문제가 있으면 찾아서 해결하려고 노력하셔야지. 하나님 해준다. 아예 못해줘. 하나님은 이 천지의 만물을 초자연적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찾고 계세요. 하나님은 권세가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고로 하나님은 지금 당하고 있는 불경기와 우리 빈곤의 고통을 청산해 주시고 남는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경제적인 세계의 고통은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빈곤과 불경기의 고통을 청산할 수가 있습니다.
빈곤의 고통을 하나님에게 가지고 다 원인을 찾아서 주시는 지혜대로 순종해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오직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까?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와서 자신 안에 주인 하나님 찾고 찾아가지고 원인이 뭔지 물어보세요. 예, 하나님 만나가지고 하나님 전인격을 하나님의 나라로 채우면 하나님의 물질을 서서히 은혜로 건강으로 다 채워주시는 겁니다. 문제는 기도하지 않고 찾고 찾아서 자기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래서 자꾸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지혜를 받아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전부 다 하나님 물어봐가지고 하나님 호란데 했을 때 다 돼가지고 왔어요. 물어보세요. 해주는 하나님 아니라니까 자꾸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라고 물어보라고 물어봐가지고 하라는 대로 지혜대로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 말씀과 성령의 해결 방식을 받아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성경에는 이런 불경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하여 복을 받은 교훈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믿음의 선지를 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경제적인 경제 강풍을 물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경제 강풍은요, 불경제 강풍은 언제 어느 시대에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 지혜가 받아가지고 해결을 하고 노력하셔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경제의 강풍을 물리치고 남아만한 힘과 권세가 있으십니다. 믿음이 있어야 돼요. 물론 스스로 있는 자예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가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예수를 믿는다면서 빈곤한가? 빈곤에 과연 좋은 것인가? 빈곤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인가? 귀신의 저주인가? 이와 같은 의문들이 저희 머리를 복잡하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신약과 구약의 성경을 보니까 성경의 기근이나 물질된 궁핍이나 절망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지고 해결받은 사건들이 여러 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빈곤한 건 하나님의 뜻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확실히 살펴보고 빈곤의 문제에 대한 우리의 분명한 입장을 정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도움으로 빈곤을 탈출할 사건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다 기록되어요. 신구약 성경에는 기근이나 물질의 궁핍이나 절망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인 도움을 받아가 빈곤에서 해방받은 사건들이 여러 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로 16절에 기록된 사건. 이스라엘 아합 시대에 아내 이세벨의 충동으로 말미암아 온 나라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로 떨어지고 말았으나 여호와의 선지자들이 다 잡아 죽이고 혹은 가두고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은 이스라엘에 금지되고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사 선지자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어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에 우루가 없을 것이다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시작해서 하늘이 녹과 같이 푸르고 전혀 우루가 없으며 모든 산천초목이 다 불타 죽고 마실 물조차 없고 기근이 극심하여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때 그의 시냇가에 숨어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열왕기상 10장 9절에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 과부로 가서 거기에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니라. 하나님 중 엘리야는 시돈의 사르밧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이방 땅으로 갔습니다. 사르밧으로 갔어요.
그곳에 가니 한 과부가 성문에서 나무를 줍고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그 과부에게 이렇게 말해요. 빨리 집에 가서 물 한 그릇을 가지고 와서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물을 가지러 가려고 할 때 다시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니 그분이 하는 말이 우리 집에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병에 조금 기름밖에 없어. 그래서 마지막 과자 구워서 자식하고 나눠 먹고 죽으려고 합니다. 엘리야가 말하기에 당신이 나의 말을 믿고 그렇게 하면, 당신이 엘리야가 말하기를 당신이 나의 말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이 가뭄이 지날 때까지 너의 밀가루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순종하면, 할렐루야. 여러분 순종하세요. 하나님 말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지혜를 주시면 순종하셔야 돼요. 과부가 엘리야의 말을 믿고 가서 그 과자를 굽고 물을 가져와서 엘리야가 주니까 그 엘리야가 그 물을 다 마시고 그 과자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과부의 집에 우고하는데 엘리야가 말한 그대로 밀가루통에 밀가루고 먹고만 하면 또 생기고 먹고 나면 또 생기고 또 기름병에 기름 붓고 나면 또 생기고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지날 때까지 그 식구가 다 마시고 기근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기적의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가만히 해달라고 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단 거짓말 못하죠. 사르밧 과부와 같이 하나님이 내 말을 들으면 믿고 순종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 소원합니다. 열왕기상 4장 1절을 7절에 기록된 사건, 엘리야 선지자가 선지학교를 경영하고 있었는데 그 학생 중에 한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자 그 학생의 아내와 두 아들을 채주에게 빚을 갚지 못함으로 그 채주가 그 아들 둘을 잡아서 팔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과부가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선지자를 찾아와서 눈물로 호소를 했어요. 우리 남편이 살아있을 때 여호와를 잘 섬겼는데 세상 뜨고 난 다음에 이제 채주가 와서 아이 둘을 잡아다가 종으로 팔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서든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때 엘리야가 물었습니다. 너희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구하라. 우리 집에는 기름 한 번밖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가서 온 이웃에 그릇을 구하되 많이 구하라. 그리고 문을 닫고 그 기름을 부어라. 그 과부가 집에 가서 자기 아들과 잔뜩 엘리야 말대로 엘리사의 말대로 가서 막 그랬다가 순종해가지고 잔뜩 빌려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문을 닫고 기름병을 부으니까 그릇에 기름이 가득가득 차집니다. 또 옮겨놓고 또 옮겨놓고 또 옮겨놓고 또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그릇이 찰 때가 차고. 마지막에 얘야 그릇을 가져와라. 어머니 이제 그릇이 없어요. 그릇이 없다고 하자 기름이 딱 끊겼어요. 그래서 엘리사의 말대로 기름을 팔아가지고 빚을 갖고 나머지로서 그를 생활할 수 있었다는 기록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허라는 대로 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허라는 대로 하세요. 째째하게 사람 말 듣고 하지 말고 사업하시는 분들 사람 말 듣고 하지 말아요. 하나님 말 듣고 해요. 목사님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지. 야이 하지 마. 하나님께 직접 기도가 들어서 해. 그리고 자꾸 목사님 핑계 대지 말고.
사람의 목사도 직접 들으세요. 하나님 1대1 관계를 맺기를 만들어요. 그래야지 여러분 사업이 됩니다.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입니다. 믿고 순종하여 여러분도 기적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없는 걸 있는 것까지 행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1절 13절에 있는 사건, 베데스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나가서 말씀 증거하고 병자를 고쳤는데 해가 질 무렵에 사람이 배가 고파서 길가에 드러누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저들이 굶어서 저렇게 길가에 쓰러져 있으니 저들을 내버릴 수가 없다. 너희가 가서 먹을 걸 줘라. 그때 제자들이 우리에게 돈이 없습니다. 저들에게 떡을 조금씩 나눠주라 300데나리라는 돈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곳은 떡 살 곳도 없습니다. 흩어 보내는 거 좋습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는 안드레가 가져온 아이가 내놓은 보리떡 한 개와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축사하시고 남자만 5,000명 부녀자만 힘이 2만 명이 배불리 먹이고 12마리를 넘게 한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은 자신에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자신이 있는 것으로 빈곤의 고통을 청산하게 하십니다. 있는 것으로 물고기 두 마리를 보리떡 5개로 해가지고, 아, 엘리사 과부도 자기는 기름 가지고 그릇 빌리다가 하나님 이제 다 해가지고 빚 갚았잖아요. 할렐루야. 사렙다 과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은 절대로 빌려다가 빈곤 청산하게 하지 않고 자기에게 있는 것을 통해서 역사하여 빈곤에 극복하게 하십니다. 제가 현실 문제 해결하신 하나님 그 책을 집필해가지고 그 책을 가지고 지금 설교도 가끔 한 번씩 올리는데 너무 책이 많으니까 계속 뭐 한 보름마다 한 번씩 올라가는 거 모르겠는데 열흘마다 한 번씩 올라가는 거. 하나님은요 현재 문제를 가지고 자꾸 여러분들 바꿔가요. 그 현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허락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면서 믿음이 자라게 하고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걸 체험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고 하나님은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요. 빌려오라고 가서 허라는 게 아니고 너에게 있는 거 가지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다 광야로 갔어요. 광야에 가니까 막 홍해도 나타나고 뭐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물도 없고 막 그러니까 그때마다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성을 제 모세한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허락한 대로 하니까 다 해결됐어요. 여러분, 저는 항상 우리 성도들이 그래요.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 있는 곳에 해답도 있다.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그곳에 있다. 말에 쓴물이 나타나는데 쓴물을 해독하는 나무가 거기 있었어요. 그 안에. 그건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아세요. 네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지혜를 받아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발한 지혜를 주셔서 해결해요. 저는요 코로나19 오기 전 1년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 저쪽에 교회가 기간이 돼가지고 한 서너 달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물어봤어요. 대답이 안 오는 거 응답이 석 달이 넘었는데, 여러분 석 달이 넘었는데 기도가 응답이 안 온다니까. 나 응답 안 하면 안 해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내가 하면 내가 다 책임져야 되는데.
계속 했더니 아, 어느 날인가 화장실에 볼리면서 자꾸 물어봤더니 나오려고 하는데 다른 데 알아봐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멘 해가지고 다른 데 알아봤더니 여기 장소 와가지고 살아남았어요. 왜 살아남았느냐? 저쪽보다 임대료가 반절밖에 안 되니까 나가는 것이. 성도들이 못 오니까 헌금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하나님은 그렇게 미리 알고 1년 전에 보내가지고 여기 준비 와가지고 살아남아서 코로나19 3년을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분의 지혜를 주셔가지고 나는 몰랐어요. 여기 있는지 여기 장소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렇게 돌아다니고 못 봤어요. 근데 그렇게 알고 믿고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다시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아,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보가지고 근데 여기 비어 있었어요. 아, 엉망진창이었어요. 말도 못했어요. 여기 하는데 5천만 원 들었어요. 인테리어는 조그만한 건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 해준 게 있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헌금을 해가지고 좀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예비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께 물어보면 지혜를 주셔가지고 해결하게 해요. 믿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고통을, 빈곤의 고통을 해결하면서 하나님 살아계시는 체험만 살으세요. 그러면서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어머니 응답을 주신다. 그런 믿음이 생겨서 항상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한테 째째게 물어보지 말고, 아이 우리 자꾸 성도님들 장로님들 뭐 집사 뭐 목사님 허락 됐대 안 됐다. 목사가 뭐야? 하나님께 물어봐야지. 창피하게. 하나님 허락. 그럼 목사님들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으라고 해야지. 자기가 뭐 이렇게 저렇게. 그래서 자꾸 자꾸 원망 불평하잖아요. 하나님은 너에게 있는 것이 뭐냐? 그 있는 거 가지고 현재 있는 거, 그 문제 안에 있는 답을 가지고 해결해 가시는 거예요. 그런 빈곤의 고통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질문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면 저에게 이것이 있습니다 하고 들고 나오면 하나님 저의 자신에게 있는 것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절대로 다른 곳에서 빌려서 자신이 당한 고통을 해결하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하나님 빈곤의 고통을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어보세요. 문제가 있으면 거기 답도 있다. 그 답은 누가 갖고 있냐? 하나님이 갖고 있다. 하나님이 물어봐가지고 답을 알아서 해결하세요. 1점이라도 틀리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 방법 통해 해결해도 소용없습니다. 성령으로 되는 거예요. 빈곤의 통치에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 인간의 힘만으로 어찌할 수 없는 초인적인 존재입니다. 오직 초자연적으로 역사하는 하나님만 역사가 있을 때 그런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빈곤의 고통 중에 있는 귀신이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있을 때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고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할 때 귀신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문제를 들고 하나님에게 나와서 성령 충만받고 성령께서 알려주는 지혜 말씀과 지식 말씀으로 순종하고 회개 대적하여 빈곤의 고통을 청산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빈곤의 고통이 청산했다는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굶어 죽으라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 살려가지고 복받게 해가지고 세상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해요. 믿음이 있으세요. 여러분 보물이에요. 믿음은 해결됩니다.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근심인 자들아 다 내게로 나오라 하십니다.
다 가지고 나와라. 그리고 나한테 물어봐라. 그럼 내가 해결할 방법을 주겠다. 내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문제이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면 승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걸 보고 느끼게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실 문제에 해답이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을 충만해야 된다는 걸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영의 통로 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한다는 것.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적인 현실적인 관계에 무관심을 가르치면, 아이 아니요. 아이 우리가 살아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도구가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직접 하는 게 사람, 믿는 사람을 통해서 해요. 모세 같은 사람. 그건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그건 재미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적인 우주와 만물은 하나님이 직접 지으셨어요. 물질 그 자체가 악이요 죄악이라면 하나님이 악이요 죄악을 지으셨겠습니까? 물질 그 자체가 악도 아니고 죄도 아닙니다. 그 물질 쓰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면 나쁘게 쓰고 악하게 쓰면 악하게 쓰고 선한 사람이면 선하게 쓰는 것이지 물질 자체 죄도 아니고 악도 아닌 겁니다. 물질은 하나님이 지으신 좋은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만유를 옷 입고 계십니다. 만유 안에 계시고 하나님 만유를 초월해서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물질에게 떠나 있다고 생각하면 절대는 오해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 내 안에 계시고 이 공간에 계시고 이 물질 안에 계시고 그러면서 이 물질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물질 세계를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 관해서 무관심하고 생각하는 건 대단히 잘못된 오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의 흥망성쇠의 열쇠를 친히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해결 방법이 나온다니까. 하나님한테 물어보려면 여러분 성령 세례받고 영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죄송합니다만 아담을 가지고 하나님 통할 수가 없어요. 그 기도를 바꾸라는 거예요. 자꾸 자꾸 들어가지고 왜 그러는지 깨달으세요. 그래야 빨리 바꿔야 여러분 예수 믿고 정말 고통받지 않고 살아요. 신명기 28장 2절 8절 한번 그 말씀 들어보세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민족에 위에 뛰어나게 하실 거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리. 내게 미치지 임하여 내가 미치리니 성에도 복을 받고 들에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소생과 내 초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받는 거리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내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이 말씀은 하나님 복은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으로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복을 받으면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며 하나님께서는 만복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깨달아가지고 여러분 고통이 찾아오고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지혜를 받으세요. 그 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세요.
모든 것이 자기 안에서 다 나옵니다. 신명기 8장 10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으니 이와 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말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 얻는 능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재물 얻는 능을 누가 갖고 있어? 자기가 갖고 있어? 하나님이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갖고 있는 거 나한테 알려주면 내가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죽고 예수 태어나고 성령님도 받으니까 개념을 똑바로 잡으세요. 자기가 살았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지. 그러니까 귀신들이 와가지고 전부 안 되게 해가지고 망조 들게 만들지. 나중에 다 망원과 틀어먹고 전부에 손이 없어서 손 들고 이제 하지 말고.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것에 관해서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물질적 경제적으로 고통과 좌절과 절망이 터질 때 어떻게 해야 될 겁니까? 그건 우리 하나님이 먼저 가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습관이 돼야 된다고요. 습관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왜 왔습니까? 물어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이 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일이 생겨서 우리가 다른 데 가서 방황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사람한테 가서 쪼알려고 하지 말고 목사님한테 물어봐가지고 에이 하지 말고 내가 직접. 요엘서 1장 14절 12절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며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모으고 여호와께서 부르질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부터 이르리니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 성전에 끊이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다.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그 모든 나무를 살랐습니다. 들짐승도 줄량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clears throat> 들의 풀이 불에 탔습니다. 이와같이 우리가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운 궁피 시대에 도달했을 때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나와서 그저 회개하고 하나님께 무릎 통회하고 자복하고 기도하라고 성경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인간적으로 하지 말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라고요. 하나님 영이시니까 영이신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된 다음에 하라 이 말이요. 그러니까 그 하라 그러고 하라 그럼 나는 다 모든 걸 더하시다. 정말로 바르게 신앙생활 하세요. 자꾸 예수님 소용없대 자꾸 하사 때리라고 원망 불평하지 말고, 아이 내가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이렇게 한 명 두 명 전도해가지고 해가지고 교회가 성장시켜가지고 교회가 지었는데 아, 우리 딸 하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모가는 소리야? 말도 안 하는 소리지. 이런 교회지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리. 자기를 위해서 있었지.
이게 정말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할 나라, 자기 딸을 할 나라 만들었어야 돼요. 관리를 했어야 돼요. 하나님 해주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온 교회가 온 나라가 다 금식하며 회개하고 주께 다 부르짖고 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간절히 찾으라고 성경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해결하게 만들어요. 순종할 때 그렇게 하나님 찾으면 어떤 결과가 생겨요? 요엘서 2장 21절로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기서 큰 일을 행하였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 말지어다. 들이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되 이른 비와 너희에게 적당히 내려주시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다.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파종이가 먹는 횟수도 너희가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성히 먹고 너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되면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의 얼굴을 간절히 찾으면 주께서 다시 복을 내리사 수치와 곤욕을 당치 않게 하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만들어 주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했죠. 그래서 여러분 나를 하늘나라 만들라고 노력하세요. 자꾸 육적인 인간 욕심 가지고 자꾸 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공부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짖어야 됩니다. 교회마다 성도에 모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여 어떻게 해야 이 곤고와 빈곤을 탈출할 수 있겠습니까? 알려주시옵소서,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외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으셔가지고 원만히 믿음이 되면 그릇이 되면 딱 그때서 들어주셔가지고 지혜를 주세요. 지혜대로 순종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능치보달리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 없는 걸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우리 경제가 지금 심한 고통과 괴로움을 처해서 지금 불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유가. 정말 교회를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교회도 지금 재정적으로 굉장히 상당히 좀 공고해요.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코로나 때도 그렇게 안 왔어요. 근데 지금 그래요. 지금 세상이 다 그렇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자꾸 보고 그런 대신 하나님 나오면 하나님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전능의 손을 펼치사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면 흑암은 변해서 광명이 되고 물질은 변하여 질서가 되고 죽음은 생명의 빈곤은 부여 추는 다 아름다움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으세요. 그리고 체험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믿음 가지고 된다는 기근이 있으면 또 축복도 있다. 풍요로 있다는 생각을 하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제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축복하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하시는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영안이 열려서 영적인 세계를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물질에 대한 뜻을 바르게 깨달아 내가 지금 고통을 당한다면 왜 안 되는지 바르게 알아가지고 하나님의 재정의 복을 받는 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말씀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보물이 돼가지고 평생 하나님께 동행하며 하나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